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림책의 아름다움과 재미를 들려줄 MOKA 스토리텔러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눈은 그림책에, 귀는 저의 목소리에 집중해주세요. MOKA 스토리텔러와 함께 정원을 만들어가는 두 권의 그림책을 감상해보아요. 두 번째 그림책은 엄마와 함께 무지개가 담긴 정원을 만들어가는 그림책 Planting a Rainbow입니다. 표지를 펼쳐 양면에 그려진 그림을 함께 볼까요? 다채로운 꽃들이 화려하게 그려져 있네요. 이 책의 식물들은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표현되었어요. 작가는 색종이를 오려서 붙이는 paper art 기법을 통해 자연을 그려냈어요. 그 특징을 잘 기억해서 그림책을 감상하면 더욱 즐거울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저의 목소리를 잠시 꺼주시고 눈으로 그림책을 감상해주세요. 감상 후에는 다시 플레이해주세요. 무지개를 심는다니. 식물의 풍부하고 다양한 색감을 무지개에 비유한 작가의 상상력이 재밌어요. 우리 함께 이 화려한 색채와 다양한 형태를 가진 식물들이 어떤 기분을 들게 하는지 생각하며 감상해 볼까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다시 읽어볼게요. 함께 읽기 전에 한 가지를 약속해요. 이렇게 책장 넘기는 소리가 들리면 한 장씩 넘겨주세요. 두 번 들리면 두 장씩 넘겨주세요. 먼저 표지를 넘겨볼까요? 이 부분을 면지라고 해요. 면지는 첫 페이지와 뒷 페이지가 동일하게 그려질 때도 있고 이 책과 같이 다르게 표현된 경우도 있어요. 알록달록 다양한 빛깔을 가진 꽃들이 페이지 가득 채워져 있네요. 두 페이지에 각각 어떤 꽃들이 그려져 있는지 비교해 감상해 볼까요? 추운 겨울이 오기 전 가을, 정원에 다양한 씨앗을 심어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씨앗의 모양과 약간 다르지 않나요? 이 씨앗들은 양파와 친척인 알뿌리의 씨앗들이래요. 노란빛 가득 둥그란 보름달을 닮은 백일홍과 메리골드가 보이네요. 부채 모양을 하고 있는 수레국화도 있어요. 여러분도 발견했나요? 따스한 햇살과 포근하게 내리는 봄비가 찾아오면 가을에 심어두었던 단단한 씨앗에도 싹이 돋아나요. 주황빛의 해가 꽃들과 함께 그려져 있네요. 꽃을 닮은 해를 찾아볼까요?
다양한 식물의 모습처럼 각양각색의 씨앗이 보이네요. 구불구불 홈이 패인 높이가 다른 땅의 모습을 평평하게 표현한 점이 흥미로워요. 아이비를 닮아 하트 모양 잎을 가진 저 식물에는 어떤 꽃이 필까요? 우와, 땅 위에 무지개가 피었네요. 하늘에 뜬 무지개도 아름답고 감동을 전해주지만 정원에 핀 이 무지갯빛 꽃들은 남다른 기분을 들게 해요. 빨간색 하면 떠오르는 식물이 있나요? 저는 동박새의 단짝 친구인 동백꽃이 떠올라요. 주황색을 보면 블랙포레스트에서 살고 있는 주황빛의 멋진 털을 두른 붉은 여우가 떠올라요. 이처럼 자연에서 만날 수 있는 주황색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무지개 정원에는 반짝반짝 별을 닮은 노란색 꽃도 함께 있네요. 그리고 초록에는 빙글빙글 돌아 자라나는 고사리의 새손이 그려져 있어요. 주먹을 쥔 내 손과 한번 비교해 볼까요? 파란색의 나팔꽃이 구불구불 덩굴을 만들어요. 나팔꽃이 모닝글로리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오전에만 꽃이 피었다가 어두운 밤이 되면 꽃이 지기 때문이에요. 마지막은 보라색 꽃들이에요. 왼쪽 화면에 그려진 두 번째 식물, 꽃잔디는 총 몇 개가 피어 있나요? 세어볼까요? 와, 이렇게 꽃다발을 만들어 무지개를 한 손에 잡아보면 넉넉한 기분이 들 것 같아요. 미술관에 온 듯 여러 다양한 색감이 눈과 마음을 즐겁게 만들어주기도 해요. MOKA 스토리텔러와 자연의 다채로운 색이 담긴 그림책을 읽어봤어요. 그림책을 감상하는 새로운 방법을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래요. 다음에도 새로운 생각을 주는 그림책으로 만나요. 안녕!